잠깐 일이 있어서 끊어졌는데요. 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 루리아가 이제 아비가일이 다윗을 향해서 폐하, 당신의 영혼은 당신의 하나님인 요드의 바브의 혹은 여호와, 뭐 야훼와 더불어서 빛의 꾸러미에 감싸여 있을 것입니다 라고 표현한 것은 앞의 맥락에서 보면 감싸였다는 건 어떤 면에서는 보호받는다는 것이고 다른 한 측면에서는 하나님의 뒤를 본다는 거죠. 하나님을 직접 마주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 감싸져 있다. 그러니까 숨겨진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있다 라는 의미에서 아마 이삭 루리아가 이 다윗의 사례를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The level of divine awareness brought to the consciousness on Shabbat is higher than that of tefillin, which are worn during the week. 그리고 해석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중에 착용하는 성구함보다 안식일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깨달음 혹은 암 혹은 지식이 더 높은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주중과 주말, 안식일을 이제 비교하는 것이죠. 안식일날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혜 혹은 깨닫게 하는 것이 주중에 테필린, 기도함 혹은 성구함을 착용하고 얻는 것보다 더 높다라는 것이죠. 그 말은 Tefillin awareness is like the back relative to Shabbat. 이것은 암시적으로 샤밧날 오는 하나님의 지혜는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앞으로부터 오는 빛, 그러니까 좀 더 직접적인 빛이라고 한다면 테필린, 성구함을 착용함으로써 얻는 지혜 혹은 하나님의 계시는 상대적으로 등을 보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좀 더 필터링된 어떤 지혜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As mentioned, 이와 같이 Noah hints to the Shabbat state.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바와 같이 노아는 샤밧, 즉 안식일 상태를 상징합니다. It is the state of the world to come. 그래서 현자들은 브라톳 57장 뒷면에서 이것을 다가올 그때의 상태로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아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봤다시피 숨겨진 속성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겨진 면, 모세는 그 숨겨진 것을 자신의 모세에게 이제 계시하기를 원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셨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숨겨진 지혜는 사실상 안식일 상태에서 계시되는 어떤 지혜, 하나님에 대한 앎이고 그리고 다가올 그때에서야 비로소 완전히 알려지는 혹은 계시되는 지혜라는 것이죠. On Shabbat, a taste is given to everyone, but it remains mostly hidden. 그런데 안식일에도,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기본적으로 이 맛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대다수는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 공평하게 다 나누어지지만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혹은 깨닫게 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a taste, 어떤 맛이라고 표현된 것은 히브리어로 이제 타암이라고 하는데, 이 타암이라는 것은 맛이라는 뜻뿐만 아니라 보통 어떤 의미의 진짜 의도 혹은 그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카발라에서 타암이라고 표현하면 하나님의 진짜 의도 혹은 하나님이 어떠한 계명을 준 진짜 의미, 참 의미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혹은 마지막 때에 올 그때에 주어질 숨겨진 지혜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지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외쳐지지만 사실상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It could not even be fully revealed to Moses. 근데 재밌는 점은 그 숨겨진 지혜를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뒤만 보았습니다. 즉 그 말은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어떤 숨겨진 면을 온전히 계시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He was given the backside, tefillin light. 즉 모세가 하나님의 뒤를 봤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테필린의 측면, 즉 어떤 성구함을 착용했을 때 받는 수준의 빛을 보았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점이 이 성구함을 매듭이 의미하는 것이 이제 머리 뒷면이죠. 그러니까 머리 수준의 높은 지혜이긴 한데 뒷면을 모세는 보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얼굴을 마주하진 않았다 라고 하죠. 물론 이제 모세와 관련된 이야기 중에 face to face 이런 표현이 나오긴 하지만 이제 마지막 그때, 다가올 그때에 밝혀질 어떤 참맛 혹은 하나님의 태초에 계획했던 어떤 진짜 의도 이런 것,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최종막에서 드러날 어떤 진실은 모세조차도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Thus, 따라서 it is like Noah in Hebrew, Noah, spelled Nun Het backwards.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본문은 내 눈에 보기에 혹은 내 눈 가운데에서 너는 내 호의를 발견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어 유희인데요. 이제 호의 혹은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헨이라고 살펴보았죠. 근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그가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왜 헨, 은혜를 발견했다고 했을까요? 즉 이 말은 노아를 표현하지 않고 헨으로 표현했다는 것은 뭔가 숨겼다 혹은 어떤 뒷면을 보여줬다라고 카발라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이 말한 것에 대해서 반복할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눈 가운데에서 혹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노아를 발견한 게 아니고 이제 은혜를 발견했다라고 표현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footnote를 보면요. 이 footnote는 앞에 이야기되었던 이 노아의 속성이 뭔가 숨겨진 것을 발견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것에 대한 이제 해석자의 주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The hidden aspect of the soul of Noah within Moses became manifest here. 그러니까 뭔가 노아의 속성은 숨겨진 것이고 그 숨겨진 것은 발견할 대상이다 라는 뜻은 모세 안에 있던 그 노아의 속성, 숨겨진 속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reason for this can be understood based on the Zohar. 이러한 이유는 우리가 조하르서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It compares Noah, Abraham, and Moses.
이제 조하르서에서 노아와 아브라함과 모세를 비교합니다. Noah did not pray for his generation. Abraham prayed for Sodom, but did not put his life on the line. Moses prayed and offered his life on behalf of the people. 그러니까 세 명 다 의인이긴 한데, 그리고 훌륭한 사람이긴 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노아의 경우에는 물론 사람들에게 위험하니까 방주에 올라타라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니까 방주에 올라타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 별다르게 큰 노력을 기울여서 어떤 하나님께 어떤 그들의 구원을 구한다거나 뭐 약간 이런 뉘앙스는 아브라함이나 모세에 비해서는 별로 없었죠. 거의 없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노아는 그 자신이 속한 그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은 소돔, 그러니까 소돔은 어떻게 보면 어떤 죄인들이 모인 도시의 대명사죠. 그런데 그러한 도시를 위해서 아브라함은 소돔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조차도 자신의 생명을 걸지는 않았습니다. 반면에 모세의 경우에는 황금 송아지 사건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죽이시고 모세로 다시 시작하겠다 하셨을 때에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를 했었죠. 자신을 생명책에서 제하여 버리더라도 그들을 당신의 백성이니 당신이 구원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Our verse at hand was said after God answered Moses and forgave the sin of the golden calf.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 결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응답으로서 황금 송아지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Rashi says that Moses saw that it was the time of good favor, so he used it to ask for special things. 이에 대해서 이제 탈무드 주석가로 유명한 라쉬는 이렇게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모세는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에 아마도 이때가 하나님의 호의를 가져올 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생명을 걸었을 경우에 호의를 보이실 것 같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이죠. 따라서 모세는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서 지금까지 없었던 어떤 구원을 이끌어냈다는 것이죠.
Putting his life on the line to stone for the golden calf was a tikkun for the Noah's aspect within him, which is chen grace. 그런데 이걸 카발라적으로 보면 라쉬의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모세 안에 있던 노아의 속성을 모세는 알고 있었고, 과거의 노아는 뭐 그때 상황 때문이었든가 아니면 때가 아니었든 혹은 하나님의 심판의 속성이 너무 강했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혹은 노아 본인이 원하지 않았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당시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면 반대로 모세 때에는 자신 안에 있는 노아의 속성을 이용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했을 경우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보이지 않으셨던 큰 용서를 보이실 것이라는 사실을 모세는 알았기 때문에, 영적인 눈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 노아의 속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다. 즉 노아의 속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은혜 혹은 어떤 축복을 이제 의미하는 것이죠. Accordingly, 그 결과 when it was improved, through it the gate of grace was opened to ask for special things. 모세의 바로 이 사건 이후로, 그러니까 모세가 이 사건을 성공적으로 성취한 이후로는 어떤 모세가 성취한 이 통로를 통해서, 즉 노아의 속성, 그것도 이제 고쳐진 완성된 노아의 속성, 즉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열림으로써 이러한 어떤 특별한 어떤 속죄 혹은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이제 확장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This is the secret of Arizal's revelation here. 바로 이것이 이삭 루리아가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한 바입니다. 결국 이제 노아의 속성은 뭔가 숨겨진 것과 연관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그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모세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그 약속을 발판 삼아 그렇다면 나에게 노아의 속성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과 길을 가르쳐달라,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알려주셨지만 그것도 여전히 큰 틀에서 보면 하나님의 머리 뒤를 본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정면으로 보게 되는 때는 이제 마지막 그때 다가올 그 시대 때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모세는 노아의, 자신 안에 있는 노아의 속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뻔한 것을 이제 구하였다. 그리고 그걸 성공적으로 성취해냄으로써, 즉 노아의 속성을 성공적으로 고침으로써 그와 같은 유형의 어떤 하나님의 어떤 크나큰 용서 혹은 어떤 자비 그리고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 그러니까 뭐 극단적으로 세상적으로 비유하면 하나의 판례가 생겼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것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뭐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카발라에서는 영적인 세계가 이전의 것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것을 토대로 점점 확장되어지기 때문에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혹자는 뭐 기독교의 그런 구원론과도 연관시킬 수 있겠죠. 아무튼 이번 주제는 아벨이 가지고 있던 네페시와 루아흐 네샤마가 어떻게 세대를 거치면서 고쳐지게 되고 그 고침을 수행한 인물들이 유명한 뭐 셋 혹은 셈 혹은 노아, 모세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모세에 이르러서 아벨의 네페시, 루아흐, 네샤마가 이제 어떻게 보면 완전히 고쳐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